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희는 지금 끄라비에 있습니다.
저희 지금 끄라비에서 이제 끄라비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맞잖아.
맞지?
음.
네, 오늘은 아오낭 비치를 탐색을 하려고
근처 숙소를 잡았습니다. 오늘은 그곳으로 이동을 하는 날입니다.
이번에도 아마 그랩을 이용해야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있는 곳에서 그 아오낭까지의 거리가 좀 돼서 네, 그랩을 타고 이동할 생각입니다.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가시죠.
다행히 수월하게 잡았다.
음.
이 정도면 엄청 수월하게 잡았지. 어. 얼마 안 기다렸어. 삼십 분 걸린다 그랬나 이제?
어.
하, 그랩 타고 이렇게 오래 가는 것도 처음이네.
저희 그랩 타고 내렸습니다. 와, 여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뭔가 한복판에 있는 느낌이야.
어어어. 여기서 근데 그 해변가랑 가깝다고 하는데, 음, 일단 뭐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저희 짐 맡기고 나왔습니다. 삼십 분 정도 후에 체크인이 된다고 하시는데요. 오, 확실히 저희가 이전에 있던 곳과는 어, 느낌부터 달라, 동네가.
분위기가 확 달라.
어어어.
거기는 완전 조용조용한 도시면 여기는 그냥 시끌벅적
할 것 같지? 관광지야, 관광지. 그냥 해변 관광지.
어어어어. 응.
그래서 그런가 조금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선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나저나 이게 바다가 눈앞에 있구만.
음. 오늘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거
오.
본격 해변가는 저쪽인가? 이 날씨에 들어가신 분도 있네.
어,
아, 좋다.
어.
여기가 바로 아오낭 비치라고 합니다.
뭔가 베트남이랑 느낌이 좀 다르지?
어. 와. 가보자. 어차피 남는 게 시간인 것을. 아니 근데
어, 여기
모래사장이 되게 짧어, 폭이. 어, 비린내. 아, 이거, 이것 때문이구나.
아, 날이 이게 우기가 아니었으면 아마 사람들 막 많이 들어가고 했겠다. 근데
어, 그나저나
어,
우리 망한 것 같아.
왜? 아, 이게 물이 원래 여기까지 오는 걸 수도 있어. 여기가 아니고 저기 저 멀리 가면은 또 해수욕장이 원래 있을 수도 있어.
네, 어쨌든 저희 아오낭 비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저렇게 보트 타고 돌아다니면 재밌긴 하겠다.
어, 아무리 봐도 여기까지가 해수욕이 맞는데 원래.
그러니까 물이 니 말마따나 물이 불어난 것 같아. 아니 원래는 저기까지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 왔어 지금.
또 저쪽은 또 괜찮아. 저기
저기 길 건너는 완전히 상가들 위주여서
어,
저쪽은 카메라를 끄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인종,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방문을 하는 비치입니다.
어. 근데 왜 동양인은 많지 않은가?
미스테리구만. 아, 말씀드리는 순간 여기 무슨 사무실 같은 곳에 온 것 같은데 우리?
어. 아, 투어
아오낭 보트 서비스래.
삐삐섬, 홍 아일랜드?
어. 밤부 아일랜드 홍.
아, 여기서 다 하는 거구나.
얼마일까?
저 옆에 가격이 있는 걸걸? 저거?
아, 그러네. 저거 가격이네. 네, 잘 봤습니다. 아마 저런 섬들을 가야 더 이쁜 해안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저희가 지금 여기 걸으면서 인공지능 친구에게 물어봤는데요. 아, 지금이 만조 시간대랍니다. 그래서 물이 많이 들어 있다고 하던데? 아오낭 비치라고 써 있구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만조 시간이었다. 우리의 인공지능 친구들이 말을 해주기를 여기가 서해바다라서 그런가?
일리가 있구만.
그러면은 여기가 언제 빠지나?
저녁에 빠질 것 같은데?
그럼 저녁에 한번 다시 나와야 되고, 어차피 선셋을 보려면 나와야 하기 때문에.
어, 어. 저희는 여기 숙소 들어가기 전에 바로 옆에 있는 가게로 왔는데요. 특이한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아니, 콜라가 병에 나오네?
야, 병콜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괜찮은 거야?
모르지. 일단 뚜껑도 다 따져서 왔는데.
뭐 괜찮을 거라 믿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 끄라비에서 애초에 목표가 선셋이었습니다. 다른 섬 투어나 이런 거는 안 할 예정이고요. 어, 이따가 여기서 점심 먹고 어, 숙소에서 조금 정비한 이후에 다시 나와서 이제 선셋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아, 보시면 어, 뭐 방이 깨끗했으면 됐어. 음. 네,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저희 여기서 좀 쉬면서 시간 좀 보내다가 네, 오후에 다시 한번 나가볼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나가서 이번에 음, 다시 한번 나가서 선셋도 보고 여기 끄라비 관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뵐게요. 지금 시간이 십팔 시쯤 돼서 노을 좀 보려고 한번 나가볼까 합니다. 날씨가 어,
아, 많이
흐려가지고 저희가 제대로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음.
일단 그래도 약간의 희망을 품어보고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저희 숙소 앞에 있는 해변가인데요. 정말 신기하게 물이 빠졌습니다. <laughs> 보트도 저렇게 나와 있고, 어, 저게 보트지.
근데 저게 보트야?
롱테일 보트.
그냥 우리나라 어선 같아. 쓰, 쓰지 마. 쓰지 마.
저쪽에서는 뭔가 하고 있는 것 같고,
우리 뭔가 좀, 어, 인싸된 느낌?
한가운데 있는 느낌? 어, 왜?
그냥 그런 느낌? 왠지 인싸들이 할 것 같은 행위잖아, 이런 게.
여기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 둘씩 나오는 기분이 듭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을 보기 위해서 여기 있을지 저희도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망했습니다. 일몰은 아쉽게도 못 봤고요. 저희는 다음 기회에 다시 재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어디에서? 푸켓에서.
지금 이 사람들이 저기서 하는 공연을 보려고 여기 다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망했습니다.
저 불쇼 공연하시는 분들 잠깐 보고 가자.
그래야지 뭐. 오. 네, 저희는 지금 야간에 그 일몰 사냥을 실패하고 그 앞에서 해변가에서 하는 공연 좀 보다가 여기 좀 도로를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여기 끄라비가 이 해변가 주, 주변이 아, 뭔가 핫해.
어,
우리랑 안 맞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어, 잘 안 맞아 우리랑.
우리랑 안 맞아.
야, 그나저나 먹을 데가 없는데 어떡하지? 여기는 저희 숙소 근처에 있는 피자집인데요. 오늘 여기 아오낭 해변에 와가지고 그래도 재미난 구경도 하고 다른 곳에서 느끼지 못했던 뭔가
열정? 관광지라는 열정?
이 vibe vibe <laughs> 관광지 바이브, 인싸 바이브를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 관광지라는 바이브. 어.
음, 와, 신기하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다음 날입니다. 어제 밥 먹고 맥주 한잔 마시고 들어갔더니 영상 찍을 생각을 하지 못해서, 네, 일단 저희 여기 아오낭 비치에서 무사히 일 박은 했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아마 다른 지역으로 또 이동을 하게 될 텐데 그 전에 먼저 마무리 인사 먼저 드리려고 합니다. 좀 물이 빠지니까는 제법 보기가 좋죠. 어제 이제 저희가 처음 왔을 때는 만조 시간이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는 보기 좋습니다. 여튼 이렇게 해서 저희 아오낭 해변까지 무사히 잘 봤습니다. 어제 재밌는 공연도 보고 오랜만에 좀 편하게 쉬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아오낭 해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